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로봇 청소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는 리펜트 로봇 청소기입니다. 저렴이 로봇 청소기로 가격 대비 흡입력 우수하고 일 년 무상 에이에스 제공 중이며 가격 대비 훌륭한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사 위는 샤오미 로봇 청소기 엑스텐 플러스입니다. 가격 대비 기능 많은 로봇 청소기로 청정 스테이션 제공에 물걸레 건조 기능까지 갖추고 있고 국내 에이에스 지원합니다. 삼 위는 엘지 코드제로 알파이브입니다. 디자인 만족도 높은 로봇 청소기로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과 에이에스 우수하고 띵큐 어플로 제어 가능하며 가성비 좋습니다. 이 위는 로보락 에스에잇 MaxV Ultra입니다. 완성도 높은 로봇 청소기로 이번 달 출시 최신 제품이며 에이신원 도크 제공되고 다양한 편의 기능 탑재하고 있습니다. 일 위는 클리엔 살균 로봇 청소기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로봇 청소기로 일반 가정용으로 쓰기 좋고 어플로 간단하게 설정 가능하며 살균 기능이 있어서 냄새 거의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